샌드 이메일 기능은 조회된 자료를 이메일로 보냅니다. 조회한 자료가 표시된 화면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과 같은 팝업 메뉴를 표시한 후 샌드 이메일 버튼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합니다. 메일 보내기 화면이 표시됩니다. 메일 주소 입력 방식 중 주소록 선택은 아웃룩 익스프레스의 주소록에서 선택하는 방식이며 직접 입력은 주소 입력 항목에 메일 주소를 직접 입력하는 방식입니다. 메일 주소 메일 주소를 복수의 메일을 입력할 때는 스페이스 혹은 세미콜론으로 복수의 메일을 입력합니다. 메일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면 주소로 메일 보내기 화면이 표시되는데 내용에 따라 작업을 진행합니다. <laughs> 샌드 이메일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아웃룩 익스프레스에서 메일 계정 설정이 제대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전송된 메일의 첨부 파일 이메일.psr 파일을 보기 위해서는 이메일.psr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 후 PSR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셀렉트 PSR 리포트하면 볼수 있습니다. PSR뉴 프로그램은 당사, 홈페이지, 당사 홈페이지에 공개 자료실에서 다운받아 설치하시면 됩니다.